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경남 의령군으로 나왔습니다. 의령군 화정면에 소재하는 어, 시골 촌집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작은 시골 마을 맨 가장자리, 맨 뒤편에 보시는 것처럼 산 아래, 바로 산 아래 앉은 그런 주택입니다. 어, 요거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한 그런 집입니다. 누수도 있고 해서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하고 여차하면 철거를 해야 되는 그런 집일 수도 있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은 대지입니다. 팔십오 평이고 건축물 대장 등기 되어 있습니다. 열다섯 평이고 방이 세 칸, 어, 주방이 있고 욕실은 아무래도 그 지금 변기하고 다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욕실을 사-, 새로 손을 보셔야 되고 화장실도 다 새로 넣어야 됩니다. 변기하고. 뒤로는 소나무, 참나무 산과 접해 있어 가지고 분위기는 좋습니다. 전체가 대지가 팔십오 평인데 좀 흐실이 많습니다. 지금 현재 마당 요거를 요 안쪽에서 집에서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로 쓰고 있기 때문에 실제 요 보시는 것처럼 주택과 요 앞에 창고가 앉은 땅이 전부 답니다. 어, 해당 주택에서 그 진주까지 한 이삼십 분이면 갑니다. 창원까지도 한 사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고, 어, 한번 자, 진입도로입니다. 진입도로는 지역도상 도로고 한 삼 미터 정도 되고, 어, 뒤로는 감나무도 있고요. 뒤로는 다 대나무 숲도 있고 참나무 숲도 있고 소나무 숲도 있습니다. 요런 창고가 있습니다. 여기도 창고동이 한 동 있고요. 요 마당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안쪽 집으로 들어가는 도로기 때문에 어떻게 뭐 개인 땅이지만은 우리 땅이지만은 이용하시는 거는 좀 같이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택이 있고 요 옆으로 창고도 아니죠, 장독대도 있습니다. 저 뒤로는 바로 숲입니다. 자, 방향은 남서향입니다. 요 거시 기준으로, 마루 기준으로 남서향 앞쪽, 그래도 나름 뭐 요 앞집도 가리는 거 있지만은 나름 좀 트여 있습니다. 크게 답답함은 없습니다.
자, 들어오시자마자 요거 뭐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끝으로 주방이 있고 요 방이 하나 있고 제가 서 있는 위치에 그 방이 두 칸 있습니다. 자, 주방입니다. 기역자형 싱크대, 뭐 싱크대는 나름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싱크대는 좀 있고, 여기가 욕실인데 뭐 다용도실 욕실인데, 어, 여기는 이제 변기하고 뭐 샤워기하고 다 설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샤워 부스도 있죠. 샤워기도 있고요. 하지만 여기 변기하고 다 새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. 어, 자, 여기는 제 가운데 방입니다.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할 듯 합니다. 저런 데 창도 호창이기 때문에 이중창 같은 걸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어, 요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. 보시는 것처럼 뭐 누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누수가 있고, 그리고 누수도 잡으셔야 될 것 같고, 어, 세 번째 방입니다. 창틀에서 비도 샌 것 같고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경남 의령군 화정면에 소재하는 싼 촌집, 좀 수리가 많이 필요한 촌집, 시골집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